더워서. 네, 조금 전에 제가, 이곳은 서울 인사동인데요. 조금 전에 여행 중에 만났던, 그러니까 벌써 한 7년 됐네요. 2015년도에 소설가 선생님을 만났는데요. 코로나 때문에 몇 년 만에 이곳 종로에 와서 조금 전에 선생님을 잠깐 뵀습니다. 선생님이 저에게 꼭 뭘 좀 주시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좀 봉지 몇 개를 싸주셨는데, 이건 아마 수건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행 중에 필요할 거라고 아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또 아유, 이게 홍삼 녹용인데, 아유, 경북 농축산 영농조합법인에서 만든 뭐 홍삼, 뭐 엑기스 같아요. 이걸 주셨고, 아마 선생님, 또 그리고 책 안에 보니까 이거 책들을 선생님이 이렇게 몇 권 주셨어요. 이 한 권은 자연치유 건강 상식이라고 하는 책이 그러니까 아마 그 선생님이 받으신 책을 저에게 선물하신 것 같아요.
신발이 마음에 들어서.
요즘 선생님이 건강 때문에 좀 병원에 다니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아, 선생님 이야기도 여가 있네. 선생님도 함께 이 책을 집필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권하고 또 열린문학 2022 열린문학관에서 책을 주셨고요. 올해 책이네.
이 책은 또 열린문학인데 2011년도 책이네요. 이 선생님께서 열린문학을 운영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버스로 가서 그냥 이게 볼까 하다가 이쪽에 인사동 내에 있는 백상 빌딩이 있는데, 백상 빌딩 내에서 사우나 좀 며칠 동안 못 있어서 좀 샤워 좀 하고 이 박스를 여기서 좀 개봉을 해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개봉을 했습니다. 그리고 김선 선생님께서 그 여행을 같이 가시고 싶어 해요. 소년 같은 그런 아직도 마음이 그냥 곳곳에 말씀 중에 녹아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짐이 무거워서 서울 그 여의도까지 지하철 타고 가기는 좀 뭐할 것 같고 택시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여행 중에 다니면 몸 상한다고 아까 말씀을 하시더니 이런 귀한 걸 주셨네요. 이게 보이실란가 모르겠다. 열린 문학이라고요. 그 다음에 선생님 이야기 중에
신병만 먹고 자요. 아니, 안 먹으면 안 돼.
보이실란가 뭔데 이기의 이 선생님인데요. 이부 안 보이구나. 여기 우측에 저는 여기서 뭘 먹고 갈까, 그냥 갈까 생각 중인데요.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